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종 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조홍선입니다. 오늘은 삼 점 오 톤 냉동탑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더워진 관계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으로 현대 올뉴 마이티 와이드 육 점 육 슈퍼캡 보상 백칠십 마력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어, 광폭 카고 트럭으로 나왔으나 아무래도 연식이 지난 광폭 카고 트럭은 나가기 힘들어 이번에 냉동탑을 올려 구조 변경을 하였고 광폭으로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육 년 정도 지난 냉동탑차인데 모든 특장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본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같고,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탑 자체는 이번에, 어, 제작 후 구조 변경까지 완벽하게 마쳤기 때문에 차후 검사 등도 문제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 냉동기 두 대의 옆문, 조르다까지 모두 장착이 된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입니다. 탑의 제원은 길이 오천백, 넓이 이천이백구십, 높이 이 미터로 어, 팔레트 기준 여덟 장 적재가 가능한 차량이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 비록 쇠탑으로 제작을 한 것은 아니지만 냉동기 자체는 신품으로 장착을 하여 차후까지 문제될 게 없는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입니다. 정말 연식 대비 나쁘지 않은 상태를 유지 중이고, 어, 정상적인 고하중이 가능한 와이드 육 점 육에 탑을 올렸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가능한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입니다. 기존에 영업용 카고로 운행을 하여 뭐 평판 시트까지는 모두 되어 있는 차량이고, 어, 실주행거리는 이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 현재까지 약 육 년 정도 지난 냉동 탑차가 이 정도 주행거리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라고 할 수 있고, 어, 각종 필요 장치까지는 모두 장착이 된 삼 점 오 톤 냉동 탑차이니, 어, 이 외의 부분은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